오늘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유세지라는 브랜드의 아보카도 백이라는 제품인데요. 이번에 USAGE라는 브랜드를 처음 알게 됐는데 되게 재밌었던 게 우리가 평범하게 볼 수 있는 일상적인 소재들을 바탕으로 디자인해서 아이템화하는 브랜드더라고요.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아보카도를 바탕으로 디자인된 백팩인데 이쪽이 씨앗 부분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보카도를 커팅한 모양으로 디자인된 백팩입니다. 이것 말고도 좀 유명한 제품으로 어, 오리를 형상화한 duck cap, 그리고 계란을 형상화한 에그 백 등이 있는데요. 어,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뭐 에그, 계란, 아보카도, 오리 뭐 이런 거 소재만 생각해도 굉장히 어떤 귀여운 형태의 것들인데 그거 아이템으로 표현했을 때 되게 독특하고 재밌었고 그런 아이템들의 목적을 해하지 않으면서 되게 잘 표현했었다고 생각했어요. 음, duck cap 같은 경우도 지금 온라인 다 품절이라 지금 계속 매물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그래서 이 제품을 먼저 소개드리면, 먼저 가방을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어, 이제 기본적으로 바깥쪽 씨앗 부분에 포켓이 하나 있고요. 안쪽에는 분리가 되는 지퍼 형태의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좋았던 게 백팩 하면은 보통 대부분 이게 이쪽에 뭐 물병 같은 걸 꽂을 수 있는 포켓이 사이드로 있는데 저는 이게 없어서 오히려 마음에 들었고요. 이게 있으면은 좀 깔끔한 쉐입이 안 나온다고 생각해요. 좀 더 스포티한 기능성 제품처럼 좀 연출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더 미니멀한 느낌이 저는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. 내부를 보면 안쪽에 랩탑 포켓이라고 해서 맥, 노트북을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고요. 안에는 책을 몇 권 정도 넣을 수 있는, 뭐 크진 않지만 적당한 수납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먼저 이 아보카도 백을 구매해서 아주 잘 휘뚜루마뚜루, 은근히 범용성이 굉장히 높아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
다음은 간단하게 몇 가지 착용샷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첫 번째로는 깔끔한 미니멀 아웃핏과 같이 매치해보았는데요. 드리즐러 자켓과 셔츠, 그리고 슬랙스와 로퍼와 같이 매치를 해주었는데도 이질감 없이 잘 녹아들었습니다. 다음은 숏 슬리브와 같이 매치를 해주었습니다. 레귤러 핏의 데님과 더비슈즈와 같이 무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이 아웃핏에도 잘 녹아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어두운 톤을 사용하여 더욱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. 다음은 밝은 계열의 톤과도 같이 매치해보았습니다. 이 외에도 전체적으로 범용성이 좋아 아주 잘 사용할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.